전국적인 장마가 기승을 부리고 있는 요즘.
네.
자, 갑니다.
네, 오늘의 추첨 시작하겠습니다. 황금 서른 버튼을 눌러주세요.
자,
네, 나눔을 실천하는 모든 가정에 행운이 전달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아, 눌러주세요.
공이 나오는 순서와 관계없이 번호만 맞으면 당첨입니다. 추첨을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주과장입니다. 자, 천칠십육 회 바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첫 장은 봤는데 첫 장은 무조건 꽝, 번호가 없었어요. 그래도 아직 아홉 장이 있었, 있으니까 자, 바로 달려갈게요. 자, 갑니다. 첫 장 맞아라. 첫 장 뭐 기대도 안 했으니까 뭐 그냥 웃지요. 자, 두 번째 장. 자, 두 번째 장 맞아라. 아, 두 번째 장 씨. 사실은 이번 주 좀 기대가 안 되는 게 번호가 아, 씨, 삼, 칠, 구, 삼십삼, 삼십육, 삼십칠이에요. 야, 어떻게 번호가 이렇게 뜨냐 이번 주. 아, 씨. 자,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아, 깜짝 놀랐어, 씨. 아, 된저, 아, 이거, 아, 좀, 아, 될 수 있었는데, 이거. 아, 꽝. 아, 그래도 모른다! 맞다! 아, 씨. 맞아라, 맞아라, 맞아라! 아, 이번 주, 씨, 진짜 번호가 왜, 아, 씨. 이렇게 나오는 거야. 짜증나게. 맞아라! 아, 몇 장 안 남았는데, 씨. 맞아라! 아, 좀, 아, 진짜, 씨, 하나 좀. 아, 이번 주 왜 이렇게 짜증이 올라오지? 아, 맞아라! 날씨가 습해서 그런가? 어씨, 두 장 남았어. 어, 이 두 장 맞아야 되는데, 이씨. 맞아라, 이게, 야! 야! 그, 희박한 데서 됐다, 하나. 와, 씨. 하나 됐다. 하나 됐어. 야, 오천 원 됐다, 씨. 오천 원 내고 좋아하는 것도, 씨, 웃기네. 아, 맞아! 우와! <laughs> 우와! 또 됐어요. 어, 또 됐어, 또 됐어. 아, 좀 아쉬운 건 삼 번, 칠 번이 올라오면, 아, 좀, 아, 이 배열만 잘 됐으면, 아, 씨, 아깝다. 아, 그래도, 아우, 기쁘네. 전혀 기대도 안 했는데, 두 장이 됐어요. 두 장 오천 원. 야, 씨, 너무 기쁘네요. 자, 다음 주 천칠십칠 회 그때 또 봐요. 안녕.